쌍사면 쌍사면 내각제 내각제 일 년짜리 대통령 쿨한 대통령 쿨한 대통령 역사적 대통령 역사적 대통령 일 년짜리 대통령. 사법 리스크에 처한 두 사람 풀어주고 양당으로부터 내각제 합의 거래를 성사시킬 거래. 일 년짜리 대통령 일 년짜리 대통령이 나라를 살린다. 김삿갓처럼 왔다가 김삿갓처럼 떠나는 일 년짜리 대통령이 나라를 살린다. 이천이십오 년 일 년짜리 대통령 쌍사면 쌍사면 내각제 내각제 일 년짜리 대통령 쿨한 대통령 쿨한 대통령 역사적 대통령 역사적 대통령 일 년짜리 대통령. 한 사람은 사면 망명, 한 사람은 사법면제, 양당은 내각제 합의 국민과 경제. 이천이십오 년 일 년짜리 대통령 쌍사면 쌍사면 내각제 내각제.